자, 어디 우리 사십이 레벨 뉴비분이 과연 뭐가 궁금해서 왔을까? 안녕하세요. 원신 시작하기 전부터 영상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상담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방랑자 픽업 때 시작한 베넷 일 돌, 행추 오 돌, 음, 어, 종려 스타트한 공월 기획만 하는 폰신 뉴비입니다. 게임 전에 정보를
상담 신청 감사합니다. 지스님 역시 지스님 따봉용.
아, 히프님 오천 원 고맙습니다. 어, 게임 전에 정보를 최대한 많이 찾아보고 하는 편이나 원신은 개개인마다 상황마다 달라지는 게 너무 많아 상담을 통해 제가 가려는 길이 맞나 확인 보완을 하기 위해서 상담을 신청드립니다. 앞으로 가챠 플랜은 느낌대로 할 예정이고 야란 카즈하 나히다가 나왔는데 모인 원석이 없으면 현질을 할 생각입니다. 일단은 공월 기획만 하고 있다. 배일행오 종려? 리세계라는 소리예요? 유아이디 보면 리세계인데? 어... 행추 고돌파 계정을 골라, 골라왔다? 이건 이거대로 합리적이네. 어... 상담을 통해 제가 가려는 길이 맞나 확인 보완. 야란 카즈하 나히다. 이때 가, 이때 현질할 거고, 못 뽑은 무기가 아직 많이 없어서 정말 좋은 라인업 때 천장 한번 볼 생각입니다. 첫 번째 질문, 지금 일 번이나 이 번으로 두 가지 덱을 완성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잘 구성한 게 맞을까요? 아니라면 지금 풀로 제일 좋은 덱 두 개를 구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야토 행추 야란 종려. 졸라 어려운 거 들어왔네. 두 번째 질문, 사실 아야토를 만개로 쓰고 싶은데 신호부로 언제 먹을지 몰라서 아야토 행추 라이덴 요요로 쓰면 어떨까 생각해봤는데 괜찮을까요? 아야토 행추 라이덴 요요? 일리는 있는데요. 일리는 요요가 풀부착을 얼마나 잘하는지를 봐야 돼요. 첫 번째는 요요를, 요요가 풀부착을 잘해야 되고, 만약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라이덴, 알하이탐, 요요, 행추. 그러니까 풀 두 개, 번개 하나, 물 하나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알하이탐, 그 다음에 얘를 뭐 요요라고 치고, 그 다음에 어, 행추, 여기에 이제 번개인 그 라이덴 쇼군 이렇게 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와봐야지 알아요. 이거는 나와봐야지 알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금 캐릭터 특성 돌파의 레진을 조금씩 쓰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써야 될지, 지, 그리고 사십오 레벨 이후에 레진을 어떻게 소모해야 성유물을 효율적으로 맞출 수 있을까요? 참고로 애정 주고 있는 캐릭은 아야토 연비입니다. 방랑자는 다이루크 픽 뚫나고 십 분 만에 나온 건데 나중에 덱 두 개 완성시키고 필드용으로만 키워줄 생각입니다. 네 번째 질문, 구성된 덱 캐릭터에는 지, 무기는 지금 제가 껴줄 수 있는 무기 중에 어떤 걸 끼면 좋을지. 마지막 질문, 추가로 제 질문 말고도 해주실 말이 있다면 해주세요. 첫 번째 질문부터 할게요. 그럼 제가 왜 방랑자가 아니라 연비를 골랐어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영민임님, 음, 파루잔 육 돌 아니면 쓰기 어렵다고 해서. 첫 번째는요, 연비가 더 어려워요. 예.
연비가 훨씬 어려운 캐릭이에요. 방랑자가 개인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배양만 넣어줘도 밥값은 하거든요. 밥값은. 근데 이제 여기서 뭐 예를 들어가지고 모나 넣어가지고 그냥 이거 세 개 사이클 돌리면서 저항이라도 날려주는 요원으로 쓴다. 그러면은 나름 괜찮긴 한데 이게 제가 말한 케이스랑은 좀 달라요. 뉴비야. 삼 점 이 대였어. 그래서 이제 나이다 하나 꼴랑이 있어. 그래서 삼 점 삼 대 메인 딜러 뚜루룩 챙겨오면서 덱이 완성되는 그림을 그렸을 때 가장 많이 일어나는 구도가 뭐냐면은, 내가 어제 왜 그 영상을 올렸냐면은 보편적으로 라이덴 메인 딜을 고를 거냐 방랑자 메인 딜을 고를 거냐로 갈려요. 그래서 내가 한 얘기야 그게. 여기서 대부분의 유저들이 라이덴을 골라요. 라이덴을. 방랑자 필드 편하고 뭐 좋은 거 맞아. 근데 비경 돌고 뭐 이런 거 다 포함해가지고 일반 비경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 둘이 똑같은 국조 비스무리하게 썼을 때 저울질을 했을 때가 라이덴이 더 포괄적으로 좋아. 포괄적으로. 그래서 방랑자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럴 때는 확실히 저울질이 되는데 지금 본주님이 저울질을 할 상대를 잘못 골랐어요. 연비를 골랐잖아 지금. 랑자가 아무리 약해도 연비보단 세요. 아무리 약해도. 제 체감상 느끼는 게 있거든요. 모험 등급이 아직 사십오 레벨이 안 됐어요. 사십오 레벨이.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본주님이 필드 다니는 용도로 쓸 거였으면 처음부터 방랑자가 팔십이었으면 모르겠어. 아니 삼 점 삼 대 했다 그러면은. 근데 이게 지금 애매해요. 뭔가 되게 애매한 상황이에요. 완전 초보 때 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는데 연비랑 방랑자는요 둘 다 똑같은 게 둘 다 베넷 먹어. 그래서 본주님 같은 경우엔 결국 수메르를 무조건 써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알하이탐이 이게 얼마나 좋을지는 제가 장담을 못해요. 장담은 못하는데 들고 올 거면 저였다면 라이덴 쇼군이었겠죠. 저였다면. 그렇게 해놓고 일단은 방랑자를 완성했겠죠. 필드 같은 경우에는 본주님이 종려랑 이거 리세계를 들고 왔다고 했어요. 이렇게 세 개. 그쵸? 이거 세 개만 있어도 필드는 다 털고 다녀요. 그러면 지금 급하게 일, 이 번을 자를 필요가 없단 말이야. 덱이 완성되는 구도를 그린 다음에 덱을 짜야 되는데, 근데 이걸 잘하면 애시당초 뉴비가 아니지. 그것도 맞아. 그치? 저 같은 경우에는 방랑자를 내려치기 한 사람은 아니에요. 누누이 얘기해주지만 파육을 붙였을 때랑 아닐 때랑 극과 극이라고 했고, 배양행을 넣어서 쓸 거면은 차라리 라이덴을 쓰지 얘를 안 쓴다, 이걸 얘기하는 거고, 지금 라이덴을 안 들고 올 거였다면은 처음부터 가닥을 잘 잡았어야지. 자, 처음부터.
벌써부터 잘못됐어요. 근데 이 정도에서 와서 다행이에요. 지금 아직 양레가 있고 사십오 레벨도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와서 다행이지, 연비를 계속 키우면은 나중에 제가 하는 말을 아는데 엄청 힘들어져요. 요즘. 요즘 이게 호두로도 힘들다고 느낄 때가 있는데 연비는 말할 것도 없어요, 진짜로. 이게 어, 호두 영돌로 제가 아까 비틀어 봤잖아요, 후반부 이번 거. 만만치가 않거든요, 일 돌 안 돼 있어서. 그래서 연비는 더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볼 수 있는 일단 가지수부터 다시 얘기해주면은 일단 연비를 잘라요. 연비를 자르세요, 무조건. 연비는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아요, 요즘은. 본주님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두 가지 선택. 내 말을 믿든 안 믿든 본주님 자유인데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진짜 중요하게 설명 들어가니까 개빡 집중하세요. 녹화를 하든 뭘 하든. 자, 본주님은 이미 방랑자에서 마음이 멀어지긴 했어요. 근데 지금 방랑자를 키울 거냐 과금을 지금 할 거냐를 골라야 돼요. 과금을 빡세게 할 거면 한 두 버전 피토할 생각으로 해야 돼요. 이 번이랑 다음 버전. 솔직히 피토할 정도까지도 아니에요. 초회 털고 한 트럭 정도? 많이 해봐야? 아니면 초회 정도 털고 방랑자 키우려고 생각했습니다. 자, 일단은 가짓수를 이야기해주면요. 첫 번째, 방랑자가 국조를 썼을 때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해줄게요. 아까 얘기해줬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잘 들으세요. 헤이조는 공중에 안 날아. 그래서 베넷이랑 향릉이 자기가 원하는 때 원소를 채울 수 있는 시간이 있어. 방랑자는 공중에 떠요. 그래서 국조를 썼을 때 문제점이 뭐냐면은 얘가 뜬 시간 동안 다른 애들 원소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국조 쓸 거면은 얘를 뽑지 말라고 했던 이유 중 하나예요. 근데 지금 이걸 쓸 거면 아야톨 쓰는 게 맞아요. 라이덴을 뽑고 여기서 알하이탐을 뽑는 거예요. 그러면 덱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요. 첫 번째, 일단은 자, 일단 행추를 위에다 넣어놨는데 여기다 모나 넣어놔도 상관없어요. 임시방편으로 상관없어, 진짜로. 그렇게 해놓고 밑에다가 행추를 주고 행추를 주고 알하이탐 요요를 쓰는 거야. 그 다음에 라이덴을 만개탄 셔틀로 쓰면 돼요. 그럼 덱이 윤곽이 나와요. 고점이 어느 정도일 것 같냐고 물어보면은 일단 만개를 쓰는 덱들은 구릴 수가 없어요. 웬만해선. 웬만해선이야. 근데 알하이탐이 얼마나 좋을지 안 좋을지는 미지수죠.
미지수지만 지금 당장 갈래로 봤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과금을 할 거면은 지금이랑 다음 버전까지 생각을 해서 연동을 해야 되는데 알하이탐이 어떤 무기를 쓸지는 제가 몰라요. 그게 제일 문제예요 지금. 알하이탐 무기가 배포 무기라도 있으면 모를까. 없다 그러면은 임시방편으로 쓸 수 있는 무기가 있어요. 임시방편으로. 여기 보면은 흑암검 이런 거 있거든요. 뭐 어, 흑암장검 이런 거. 이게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한 달마다 한 번씩 로테이션이 돌아요. 그러니까 이번 달 내에는 아직 로테이션이 안 돌아. 그래서 뭐 예를 들어가지고 흑암장검으로라도 알하이탐이 메꿔진다 라고 하면은 알하이탐 해가지고 그냥 쓰면 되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제가 보는 가닥으로는 이게 나와 보여요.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야토도 육 초 동안은 나와 있는 동안 다른 애들 못 채우는 거 맞지 않나. 똑같은 거 아니야. 맞아요. 정확한데 얘는 또 문제가 공중에 떴다 내려오는 시간까지 있어. 그래서 패턴 피하는 자유도가 좀 낮아요. 이를 끄거나 그게 아니면은 대시로 피하고 내려와가지고 애들 원소 수급을 하는 거라서, 제가 국조를 처음에 나왔을 때 좀 써봤을 때 불편함을 느꼈을 때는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본주님이 만족해서 쓸라 그러면 이 가닥이 맞는데, 저는 여기다 설탕 넣는 것도 많이 권장해요. 설탕 넣는 것도 많이 권장하지만 설탕이 지금 빵돌이에요. 그래서 아까 설탕 돌파보고 갸우뚱한 건데 행추 넣어도 되고 뭐 모나 넣어도 되고 야란 넣어도 돼요. 여기 야란 들어와도 되게 좋거든요. 야란. 그러니까 다음 버전에 피토할 생각으로 가차를 계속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한다고 하면은. 근데 종려는 이러면 언제 써요 할 수도 있는데, 종려는 때가 되면 써요. 때가 되면. 그날이 오면. 당장은 종려 의존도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여기다 종려 넣어도 되긴 해요. 종려 넣어도 무난하게 잘 굴러가요. 이것도 광역딜 쪽에 이쪽을 배치하고 단일딜 쪽에 알하이탐을 배치하면 되거든요. 이러면 만개는 단일딜이 매우 뛰어나요. 이렇게 해서 일단 임시방편을 쓰고 싶어요 하면 이렇게 써도 됩니다. 안 될 거 없어요 진짜로. 증발이 계속 먹기 때문에 딜이 어느 정도는 나와요 평균적으로. 이런 식으로 가닥을 잡고 알하이탐이랑 야란까지 생각해서 가차를 해서 라이덴까지 들고 오면은 캐릭터 세 개거든요. 이게 재수가 없으면 백육십 연에 한 명이에요. 백육십 연에. 그럼 원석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필요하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좀 걱정이 많이 되기는 해요 지금. 제가 물어본 게 그거예요. 각오는 되어 있는가? 어? 각오가 돼 있지 않으면은 비틀어서 덱을 짜주고 다 가져올 자신이 있으면은 제가 말하는 대로 가고, 지금 어느 정도 윤곽을 잡아놓으면은 본주님이 원하는 카즈야, 나이다 이런 거 나올 때까지 어느 정도 버틸 힘은 있어요. 버틸 힘은. 아니면은 한 가지 또 방법이 있긴 한데 뭐냐면은 본주님이 지금 설렁설렁하는 그게 있어요. 아직 뉴비 때라 아직은 좀 천천히 하고 있거든요. 빡세게 하고 있는데 남는 시간 다 하고 있는데 이럴 수도 있는데, 주말 남는 시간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그냥 개빡세게 파먹으면 돼요. 진짜. 그러면 트럭이 한 두 개는 줄어들어요. 두 개. 이거 아직 한 만 몇, 만 몇천 개는 묻어있어요. 바닥에. 그 업적도 있고 아직 층암고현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여기다가 연화공도 있기 때문에 본주님이 제대로 파먹으면은 원석을 엄청 많이 아낄 수 있어요. 필드를 빨리 파먹는 것도 중요해요. 본주님한테 과금량을 줄이려면. 빨리라는 게 평균 칠십 퍼센트씩만 파먹어도 만 개는 될 거예요. 아마 만 개. 두 개 정도가 가능할 것 같으면은 저라면 알하이탐 라이덴이요. 저라면. 왜냐면요, 지금 삼 점 이 때 나이다를 했어요. 삼 점 이. 지금 이제 삼 점 사 버전이죠. 삼 점 이, 삼 점 사, 삼 점 사, 삼 점 오. 나이다가 빨라도 삼 점 오쯤일 거예요. 빨라도. 진짜 빨라도야 이건 내 생각으로. 늦으면 삼 점 육이거든? 그러면 그때쯤 되면 본주님이 고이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나이다 때까지 못 버텨요. 덱을 두 개 키워야 되는데 하나만 붙잡고 키우세요 하면은 정신이 나가요. 그 사이에. 진짜 최악의 케이스가 될 수도 있지만 당장만 볼 거면 야란은 빼도 돼요. 당장은. 근데 미래지향적으로는 사실 다 들고 가는 게 맞아요. 미래지향적으로는. 라이덴, 알하이탐, 야란 다 들고 왔을 때가 제일 좋은데 본주님은 원신 시작할 때 이렇게 빡세게 과금할 생각이 없었겠지. 그래서 사실은요, 지금 있는 것만 가지고도 덱은 짤 수 있어요. 짤 수는 있어요. 문제가 결국 과금을 할 거라고 했잖아. 과금을 할 때를 잘 골라야 돼요. 과금은 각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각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각은 나오거든요, 지금 어느 정도. 근데 이제 여기서 라이덴을 들고 왔을 때 또 문제가 되는 거는 나이다가 없어. 그래서 알하이탐, 그러니까 이건 좀 어느 정도 도박도 살짝 있긴 해요. 뭐냐면은 라이덴이 예를 들어 뽑았어. 근데 아야토랑 라이덴이랑 지금 하는 게 똑같거든요, 본주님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라이덴은 무조건 만개로 가는 거야. 무조건. 지금 다른 선택권은 없어. 그래서 무조건 만개로 가는데 알하이탐이 뭐 예를 들어 똥캐다, 아니면 뭐 알하이탐이 뭐 요요도 애매하다, 구리다 이러면은 라이덴도 살짝 붕 뜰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도박이야. 도박인데 지금 아니면 라이덴 반년 기다려야 돼. 반년. 그러니까 거는 거지. 걸어볼 거면. 근데 웬만해서는 망할 수가 없다고 보. 웬만해선. 나는 진짜로. 웬만해선이야. 일단 지금 행추 육돌이 확정시돼 있거든요. 확정. 다음 달에 무조건 육돌이 돼요. 무조건. 한 장 무조건 주기 때문에 이벤트 기원으로. 그래서 지금 오돌 행추가 육돌이 되면 딜값이 오를 거고, 거기서 예를 들어서 뭐 본주님이 알하이탐이나 다른 거 뽑다 행추 나오면 향능 돌파를 노려볼 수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되게 완성도 측면에서 봤을 때는 나는 만개 해가지고 일단 만개 알하이탐 쪽이겠지. 이거를 한번 완성을 시켜놓으면은 덱을 앞으로 본주님이 원하는 거 뽑을 때 빼고는 가차할 일이 거의 없어요. 거의. 당분간은. 왜냐면 덱 완성시키는데 어마무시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를 해줘야 제가 윤곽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아, 전 싫어요. 전 지금 그렇게 많이 할 생각 없어요. 가지고 강요하지 마세요 하면은 있는 거 내에서만 짜드릴게요. 아야토, 알하이탐, 라이덴 덱으로 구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봤을 때 일단 배향을 넣으시고요. 근데 행추가요, 잘 보시면 좋은 게 이게 보나마나 후반부 쪽에 이제 전반부 쪽에 할지 모르겠는데 이벤트를 본주님이 가차를 지금부터 들어갈 거잖아요. 가차를 지금부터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제 라이덴이 예를 들어서 하다가 행추관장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운 좋게. 그럴 것까지 계산을 해보면은 솔직히 어, 향릉 쪽에 그걸 쓰는 게 맞아요. 다음 달에 주는 그 돌파권 있죠. 사성 돌파권 하나 주거든요. 캐릭터 선택권. 그때 향릉 돌파를 최대한 하는 게 좋아. 그래서 향릉이 사 돌까지만 되면 되거든요. 사 돌. 행추 한 장은 솔직히 언젠가는 돼. 언젠간 내 생각으로는. 그리고 만개덱에서는 행추 풀돌이 뭐 중요하긴 합니다만은 막 어마무시하게 중요하진 않아. 일단은 삼 돌 정도까지만 돼 있어도 딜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웬만하면은 저라면 향릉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단 전반부엔 지금 당장 설탕을 못 써요. 당장. 그러니까 종려를 키우는 게 맞아요. 어, 지금 이제 알하이탐이 생겼다고 합시다. 자, 알하이탐이랑 동시에 픽업하는 친구가 있어요. 요요예요, 요요. 그러면 요요랑 알하이탐을 봐야 되는데 얘네들을 미리 키울 생각하지 마. 지금 본주님이 이제 비경 같은 거 편하게 돌려면은 제 생각으로는 일단 향릉은 좀 천천히 키우되 행추를 이미 키워놨으니까 한 이 정도 덱을 구상해가지고 비경 같은 건 이런 덱으로 돌면 돼요. 이런 덱으로 어느 정도 천성 떨구고 베넷 장판, 그 다음에 베넷 이 스킬 해가지고 뭐 쉴드 계통들은 그걸로 쉴드 날려주고 행추랑 아야토를 긁으면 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덱을 아까도 말해줬지만 라이덴 쇼군, 그 다음에 알하이탐, 그리고 요요, 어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이제 행추가 들어오면 돼요. 마지막에 행추. 이건 그냥 일반 평범한 비경 덱이었고, 위에 덱은 방금 이제 나선 비경을 들어온다 하면 덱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적어놔요. 적어놔. 본인이 기억 못할 수도 있어. 자, 다시 한번 내가 얘기해줄게요. 자, 일 번 덱 아야토, 향릉, 베넷, 그 다음에 종려예요. 이 번 덱은 웬만해선 망하기가 힘든 덱이에요. 웬만해선 진짜로. 밑에 덱은 제가 어 이게 어느 정도일지는 확신은 없습니다만은 알하이탐이 똥캐로 나올 확률은 천문학적인 확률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얘네들이 알하이탐을 똥캐로 내는 그 순간 매출이 바닥 갈 거기 때문에 웬만해선 똥캐로 안 낼 거예요. 웬만해선. 이런 식으로 가닥을 잡고 지금 해야 될 걸 얘기해 줄게요. 지금 해야 될 거. 베넷 팔십, 베넷 팔십, 종려 팔십, 향릉 팔십, 이거만 하세요. 일단 이거 세 개만 먼저 키워. 왜? 왜일 것 같아? 비경을 편하게 돌아야 돼. 비경을 무조건.
비경이라는 게 나선 비경이 아니야. 내가 레벨업하고 뭐 레진 쓰고 이런 데 있죠. 거기가 편해야 돼요. 이 구심점이 되는 애들 먼저 키워야 돼요. 이걸 먼저 키워. 그리고 향릉 같은 경우에는 기치 사 세트를 캐세요. 기치 사 세트를 캐고 너무 좋은 것도 필요 없고 적당한 것만 끼세요. 적당한 거. 알겠죠? 적당한 거 정도만 껴주고 다 팔십을 찍었어. 그러면은 다음엔 뭘 하면 되냐면은 밑에 덱을 팔십을 찍어요. 밑에 덱을 팔십을 찍어. 힘들고 지겹거든요. 찍어요 일단. 이게 서순이 중요해요. 서순이. 나선 비경 올라가는 거 지금 안 중요해. 어차피 모험 등급 오십 이상 되면은 전부 팔십 대게 돼 있어요. 내가 장담할게요. 그러면은 다 팔십을 찍었어. 탐사도도 빨리 올려가지고 다 팔십 찍었으면은 어디 가면 되냐면은 여기 가면 바로 덱이 완성이 돼요. 알하이탐이 full main 딜러로서 활용을 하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부, 알하이탐이 분명히 도금이 더 좋겠죠. 도금이 좋겠지만 일단은 풀, 그 풀 저항 깎는 요원으로서 그리고 메인 딜러로서 일단 이걸 써야 될 거예요. 요요가 내가 보니까 광역 스킬은 없는 것 같거든. 좀 단일 계통인 것 같은데 요요가 쓸 수도 있긴 해요. 그래서 요요가 만약에 원수 폭발이 진짜 좋대. 원수 폭발이 막 그냥 여러 마리 다 묻혀준대 막 어? 저항을 다 날려주고. 그러면 요요가 쓰고 알하이탐이랑 나, 그 라이덴 쇼군은 도금을 껴야 돼요. 알하이탐이랑 라이덴 쇼군은. 여기서 이제 라이덴 쇼군 같은 경우에는 원충 시계 정도 껴주고 나머지 그냥 원마 끼면 되는데 사성이어도 좋아요. 그러니까 오성 성유물은 알하이탐 주고 사성 성유물은 라이덴이 끼면 돼요. 뭐 원마 원마 이런 식으로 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만개는 라이덴 원소 mastery만 따라가요. 만개는. 그래서 라이덴 쇼군 같은 경우는 어떤 역할로 들어가냐면은 만개 발사랑 알하이탐 배터리, 요요 배터리, 행추 배터리 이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잠깐 딜 로스 나는 타이밍에 검 뽑아가지고 전부 다 그냥 원소 채워준다. 그래서 사성 나오는 것도 잘 봐야 돼요. 막 재료를 넣는 게 아니라 사십오 레벨이 되었을 때. 그럼, 아, 사십오 레벨이래. 저 위에 덱이 어느 정도 완성됐을 때 밑에 덱 같은 경우에는 사성 보면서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그래서 원충시계 정도 되는 거 끼고 애들 배터리 좀 해주고 라이덴도 원폭 잘 돌아야 되니까 그 정도만 해주면은 라이덴은 잘 굴러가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 향릉 같은 경우에는 무기가 어획이 되는데 라이덴은 어획을 안 쓰게 돼요. 왜냐면 어획까지는 너무 과투자가 되거든. 그래서 어떤 무기를 쓰냐면은 용악살창을 써도 되고 아니면 그거 뭐냐, 그 제 단조 무기 중에 뭐 있거든요. 이나즈마 무기였나? 뭐 그거 쓴다고도 들은 것 같은데 귀찮으면 그냥 용악만 껴도 돼요. 그냥 원마만 많이 오르면 되니까. 그래서 그냥 원마 그런 이제 카타인 창인가? 어, 키타인인가? 그거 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용악살창 뭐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거라고 들었는데 일단은 어차피 만개 위주로 쓸 거니까 그냥 이거 한 칠십 강? 이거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 기초공격력 이런 거 별로 안 중요하거든. 라이덴이 딜할 게 아니야. 라이덴은 그냥 발사대만 하면 돼. 발사대. 그렇게 해주면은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요. 윤곽이. 자, 그러면 첫 번째 사십오 레벨 이후에는 뭘 해야 될까요? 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은 사십오 레벨 이후에는 절엔의 기치를 돌면은 그냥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요. 본주님은 무조건 절엔의 기치를 돌면은. 자, 일단 시메나와 세트 아야토가 쓸 수가 있어요. 좋진 않은데 쓸 수는 있어요. 그리고 본주님이 수메르 덱을 쓸 거기 때문에 풀 원소 반응을 많이 쓸 거기 때문에 애들 레벨업을 많이 해야 돼서 추후에 얼마든지 검투사로 갈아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게 열려 있어요. 그리고 뉴비잖아. 검투사는 근데 결국 언젠간 쓸만한 게 나와요. 그럼 그때 검투사를 아야토를 주면 돼. 그래서 일단 시메나와 세트 하나, 그 다음에 절엔의 기치 세트를 한 두 세트 정도. 어? 행추랑 이거 누구야 이름이? 향릉. 이거 두 명 낄 거 정도만 모, 모으면 돼. 이거 두 명 낄 거 정도만. 그렇게 하고 종려는 이검투사 이시메나와 세트 쓰면 돼요. 이검투사 이시메나와. 그렇게 해주면은 종려는 짬처리만으로도 딜이 나, 어느 정도 나오면서 쉴드도 꽤 단단해요. 그리고 아야토는 그렇게까지 엄청 과한 쉴드가 필요가 없어. 요 정도까지만 하면은 굴러갈 거예요. 굴러갈 건데 어... 잘 됐으면 좋겠네요. 가차가 개인적으로는. 예. 이것도 본주님이 하겠다는 각오를 저한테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빡세게 설명해 드린 건데, 이거 이상은 설명해 드릴 건 없지만, 아, 사십오 레벨 찍는 과정에서 무기 강화도 무조건 일단은 베넷, 아야토, 향릉, 행추 얘네 네 명은 전부 다 해놓으세요. 전부 다. 종려 같은 경우에는 흑술창 말고 무조건 페보 드세요. 조금이라도 원소 사이클에 도움이 돼야 돼요, 본주님은. 오케이? 다 이해됐죠?
Life blooms like a flower far away or by the road.